안녕하세요. 사주의 원인과 남녀의 궁합관계를 가지고 마음을 꿰뚫어서 방법과 해법을 찾아주는 선혜입니다. 오늘은 시들해진 욕구, 섹스 매너리즘 탈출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방송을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거기에 알람까지 설정하는 센스 잊지 마시고요. 성생활이 재미없고 매번 똑같고 그저 상대가 원해서 마지못해 응하는 당신을 위해서 실천적 어드바이스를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선혜가 상담을 하다 보면 부부 문제로 상담을 하는 분들이 상당수가 성에 대한 고민을 호소합니다. 그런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부부관계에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부부 문제로 인한 성 트러블이 발생할 수도 있지만 스트레스와 환경 변화로 인한 스트레스도 상당 부분을 차지하기도 합니다. 우선적으로 다양한 시도를 통해서 실제 성 트러블을 극복해야 되겠죠. 목마른 사람이 우물을 판다고 문제가 생긴 분들은 자신들이 직접 해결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성에 관한 공부가 필요 없을 거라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죠. 부부 문제와 성에 관한 공부를 해야 합니다. 부부가 함께하면 장점이 참 많겠지요. 침실에서 일어나는 섹스 트러블은 아내와 남편 한 사람만의 문제로 치부할 수는 없습니다. 한쪽에서 원인을 제공하고 그 결과가 다른 한쪽의 눈에 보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불감증으로 상담을 받는 여성분의 경우에는 면밀히 들여다보면 남편의 조루 때문에 발병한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성들이 부부생활을 오래 했어도 성에 대한 상식이 없다 보니 그 이유조차도 모르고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원인이 아내에게만 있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성 문제는 부부가 함께 해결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성에 대한 문제는 민감한 문제이기 때문에 여성이 나서서 이야기할 수도 없기 때문에 부부간에 잠자리가 하기 싫어지고 그것을 상대방의 미움으로 본인의 외로움으로 발전해 나가서 결국에는 외도를 하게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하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외도로 가지 않을 부분조차도 우리 사회는 외줄타기를 하며 가정에서 풀지 못하고 외도로 인한 아슬아슬한 경계에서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을 안고 살아가는 현실이라고 봐야 옳을 것입니다. 선혜에게 상담을 받는 분들은 그나마 얼굴을 대면하지 않고 전화 상담을 받는 분들이 많으니 대부분 편하게 상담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얼굴을 대면하지 않고 상담을 하니 편하게 대할 수가 있어서 좀 더 솔직해질 수 있기 때문에 문제의 원인을 푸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당연히 원인 분석도 쉽고 원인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선혜의 경우는 문제점을 여러 방면에서 궁합과 사주를 비롯해서 상대의 마음을 꿰뚫어서 이야기해주니 해결하는 지혜가 생기게 됩니다. 성에 대한 고민은 자신의 생각하고 전혀 틀린 데 있습니다. 성에 대해 알지 못하게 되면은 어떤 것이 올바른 행위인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대처를 하려 해도 자꾸 어긋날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성 트러블은 침대에서 일어나는 은밀한 일이기에 솔직한 상담을 받기에는 이성 간에도 완전히 드러내놓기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만큼 그런 것을 선혜는 마음도 더욱 잘 헤아릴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게 상담을 받고 문제 해결을 하는 경우가 많은 것이겠죠. 여성의 경우에는 불감증으로 상담을 받는 경우가 많지만 최근에는 섹스 갱년기 증후군 때문에 상담을 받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남몰래 가슴앓이하는 애인과의 만남에서 사랑 때문에 속앓이를 하는 경우가 가장 많겠죠. 애인과의 만남에 너무도 크게 마음의 상처를 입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한 만남에서는 마음을 컨트롤할 수 없이 더 큰 집착에 빠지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는 자신들이 가져야 할 마음가짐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남들이 볼 때는 외도로 인한 사랑으로 마음의 집착이 생긴다고 욕을 할지는 몰라도 그러한 입장이 되고 나면은 누구나 다 그럴 수 있습니다. 선혜는 이해를 하기에 그에 맞는 대처법을 알려드리겠죠. 요즘 같은 사회에서 무조건 외도가 나쁜 것이다 라고 말하고 하지 말라고 하기보다는 그에 맞는 상황에서 상황 대처를 하고 마음의 치유를 받는 것이 맞을 겁니다. 어찌됐든 외도의 끝은 대부분이 해피엔딩보다는 마음의 상처를 받아야 하는 때를 만나야 하는 만남이기에 그 시련으로부터 잘 극복을 하지 못하게 되면 정말 황폐한 인생을 살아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기 이전에 부부간의 가정에서 풀려고 한다면 쉽게 말하면 매너리즘에 빠지는 거죠. 밖에 나가면 남성들이 잘 되는데 아내와 하면은 발기부전으로 인해서 고생한다는 남성도 종종 있고, 남편들이 자신의 곁에 오지 않는 이유조차도 모르고 있는 여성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성들이 남편 곁으로 가려 해도 남편의 성욕이 없기 때문에 잠자리조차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남편의 열정이 식은 건지 도통 부부관계에 관심이 없어서 고민이라는 주부도 많습니다. 부부간의 섹스가 하기 싫다거나 재미가 없고 부담스럽다는 분들, 자신은 성적 매력이 없다고 고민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성생활이 재미없고 매번 똑같고 그저 상대가 원해서 마지못해 응한다는 주부들은 우선 고정관념을 가진 건 아닌지 생각해 봐야 되겠죠. 만약 남자들이 엄지손가락을 치켜들 만큼 섹시한 여성이 있다고 쳐봅시다. 당신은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는지 아니면 나도 그렇게 될 수가 있다고 생각하는지 선혜가 묻습니다. 성생활에 있어서 만족스럽지 못하다고 느끼는 여성들은 막연히 섹시한 여성을 부러워하거나 그런 사람은 나와 다른 세계의 사람이라고 스스로 비하하는 거죠. 아무런 노력도 없이 말이죠. 하지만 성은 개발하기 나름이죠. 쓰지 않으면 더 퇴화하게 되는 겁니다.
실제 우리나라 여성들의 상당수가 성기능에는 문제가 없는데 성반응이 느리거나 약한 경우가 꽤 많습니다. 섹스가 재미없다고 말하는 주부들 중에는 오르가즘을 못 느껴봤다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이런 성감은 자신의 노력에 따라서 얼마든지 개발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성적 흥분을 끌어올릴 수 있도록 훈련을 해야 하는데, 선혜가 자주 말하죠. 소변을 참을 때를 떠올리면서 질근육을 조였다 풀어주기를 반복하는 케겔 운동이 좋은 방법이죠. 꾸준한 남편과의 부부 생활을 위해서는 여성들이 꼭 해야 할 운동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력하지 않으면서 자신의 현 상황만을 투정 아닌 투정을 하고 외도하는 남편을 발견했을 때 그로 인한 고통에 이혼이라는 갈등을 안고서야 그때서야 어찌 해보려 합니다. 소일치 말고 외양간을 고쳐야 되겠죠. 우리의 남편은 나에게 만족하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남편으로서의 의무를 다하는 건지 진정으로 만족하는 건지 본인들만 모르고 있다는 생각은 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발전 없는 부부잠자리는 언제고 외도로 빠질 수 있다는 경계심을 가져야 되겠죠. 시들해진 잠자리를 후끈 달아오르게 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시도가 가장 필요합니다. 다양한 체위를 시도하거나 성행위 중에 서로가 마사지를 해주는 것도 좋겠죠. 하기 싫다고요? 언제고 후회하는 시점을 만나게 될 수 있음을 선혜가 경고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관능 초점 훈련을 권합니다. 그래서 선혜가 오늘은 시들해진 욕구, 섹스 매너리즘 탈출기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왜이죠? 부부가 화목해야 가정이 화목하고 가정이 화목해야 하는 일도 잘 되기 때문이죠. 우리나라 문화에서 성행위라고 하면은 그저 성기와 성기의 만남, 즉 삽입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이것은 대단한 착각입니다. 성행위를 삽입해서 남성의 피스톤 운동으로 규정 짓는다면 매번 모래알로 밥해놓고 조약돌로 소반 짓는 꼴이죠. 오늘부터라도 여유를 갖고 부부간에 관능 초점 훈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관능 초점 훈련이란 것은 우리 몸에서 성감대를 찾아가는 과정을 말합니다. 예를 들게 되면은 삽입하지 않은 채로 눈을 감고 두 사람이 서로 애무하면서 어디를 자극할 때 좋고 어디를 만져줄 때 반응하는지 서로의 감각과 대화를 통해 알아보는 것이죠. 관능 초점 훈련을 통해 삽입을 하지 않고도 오르가즘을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삽입만이 성행위를 하는 것이라는 고정관념을 버려야 되겠죠. 부부는 가장 가깝기 때문에 편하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지만은 더욱더 그리하지 못하는 것이 부부입니다.
특히나 성행위 때는 더욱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부부 서로가 대화를 해야 합니다. 서로가 이해를 위해서 심각히 부부가 대화를 한 후에 서로가 서로의 몸을 알아가는 가정을 만들어야 합니다. 신혼 초부터 두 사람의 오르가즘 불일치로 고생을 하게 되면 그것이 노년까지 쭉 이어져 갑니다. 그런 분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 바로 관능초점 훈련입니다. 대다수의 남편들이 아내에게 오르가즘을 느꼈는지 확인받고 싶어하죠. 그럴 때마다 많은 여성들이 거짓말을 하거나 왜 나만 안 되는가 고민을 합니다. 어느 부부나 다 그렇습니다. 남녀 두 사람이 동시에 오르가즘을 느낀다면 정말로 완벽한 일이지만 실제 그러지 못한 경우가 많죠. 사실 남성과 여성은 오르가즘을 느끼기까지 적지 않은 시간 차이가 납니다. 남성은 오르가즘에 도달할 때까지 단 한 개의 단추만 누르면 된다면 여성은 눌러줘야 하는 버튼이 굉장히 많기 때문이죠. 그만큼 여성들이 예민하고 복잡한 신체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죠. 그럴 때 바로 관능초점 훈련을 시도해서 여성의 감정을 충분히 끌어올린다면 두 사람이 동시에 절정에 도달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여성이 오르가즘에 도달하느냐 못하느냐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절정에 도달해서 카타르시스를 느끼지 못한다면 질내부는 충혈된 상태가 지속될 것이고 오히려 불쾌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이죠. 잠자리 매너리즘에 빠진 커플은 그것을 단지 성 문제로 국한시켜서 해결하려 하는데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성이라는 것은 일종의 남녀 놀이입니다. 그 놀이까지 자연스럽게 흘러가려면은 다른 많은 놀이도 함께 공유하고 즐겨야 됩니다. 솔직히 신혼 때야 한참 싸우다가도 언제 그랬냐는 듯이 성생활을 즐기지만 오래된 연인이나 부부에게는 그런 상황이 통하지가 않죠. 그래서 평소에 친밀감을 유지하고 좋은 부부관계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아이는 5살만 넘으면 무조건 9시 이후에는 자기 방으로 들여보내서 혼자 잠자리에 드는 습관을 키워주고 부부만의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하루에 2시간이라도 철저히 부부만을 위한 시간을 만들어 가야 되겠죠. 시간을 함께 공유할수록 변화의 조짐과 기회는 더 빨리 많이 찾아오기 때문이죠. 남녀 잠자리 문제에 있어서도 그 헤게모니를 꼭 남성이 지워야 한다는 지극히 한국적인 관습도 떨쳐버리시기 바랍니다. 여성도 얼마든지 요구하고 리드할 수가 있습니다. 또 남편이 예전 같지 않게 나에 대한 관심이 줄고 성욕이 떨어진다면 어떤 보양식을 먹일까 생각하기에 앞서서 나의 성적 매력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개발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선혜의 유튜브 방송을 빠짐없이 보시게 되면 자신의 문제점을 발견하고 자신에게 필요한 지혜를 얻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선혜가 항시 이야기합니다. 살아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요즘 사회에서 돈이 될 수 있을지는 몰라도 그 돈도 가정이 편안하고 행복해야만 돈도 따라붙는다는 것을 잊지 마셔야겠죠. 본인의 삶에 어려움이 생겨서 도움이 필요할 때는 주저없이 선혜에게 상담받으시면 의외의 지혜와 해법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선혜 유튜브 방송은 좋은 운은 만들어 잘 살고 배워서 잘 살며 깨닫고 반성하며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자는 방송인 만큼 좋은 운 만들기 방송 잘 보시고 화목한 가정 되셔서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더 흥미있는 이야기로 다음 방송에 만나 뵙겠습니다.